증인이 제대로 국민들 앞에서 증언할 수 있는 기회가 이번이 마지막입니다. 다음번은 이제 없습니다. 육사 선배님이기도 하시고 한데 육사 후배로서 간곡하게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이 진실을 밝히고 특검이 증인에게 어떻게 어떤 말을 했는지 좀 밝혀주십시오.
지금 증인이 이제 plea bargaining 제안을 받았다고 기사화가 된 건 구월 십육일이고 특검법이 개정돼서 시행이 된 건 구월 이십육일인가 그래요. 그러면 법이 시행되기도 전인데 지금 특검에 한 다, 대여섯 번 불려가셨다고 하거든요. 대여섯 번 전부 다, 다 매번 그런 제안을 받고 진술에 대한 어떤 답을 강요받았던 건가요?
강요라는 표현은 좀 아닌 것 같고 뭐 좋은 말로 제안이죠.
네, 제안이 뭔가요? 증인에 대한 지금 내란 목적 살인 예비 죄명만 해도 굉장히 무시무시하고, 그리고 그 피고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죄명도 처음에는 외환, 적국과 통모하여 뭐 어떤 행위를 했다라는 죄명인데 결국 외환은 공소 제기되지 못했어요. 그래서 일반의적으로 지금 공소 제기가 됐는데 내란 목적 살인 예비, 그다음에 이적, 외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기소를 면제해주겠다, 내지는 지금 현재 증인이 받고 있는 재판에 대해서 뭐 형을 감면해주겠다, 뭐 이런 제안이 있었나요?
참,
예, 송전호 변호사입니다. 증인, 예, 뭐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예, 예.
왜냐하면 증인이 제대로 국민들 앞에서 증언할 수 있는 기회가 이번이 마지막입니다. 다음번은 이제 없습니다. 육사 선배님이기도 하시고 한데 육사 후배로서 간곡하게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이 진실을 밝히고 특검이 증인에게 어떻게 어떤 말을 했는지 좀 밝혀주십시오. 후배로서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가 이 진술을 하면 저한테 분명히 불이익이 올 겁니다. 엄청난 불이익.
증인 변호사비 지금 여기 지금 그 많은 군 장성들이 나와서 증언을 하고 있는데 대부분 다 이제 뭐 각종군 사령관부터 해서 변호사비나 뭐 이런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많은 부분들이 고민이 된다라는 뭐 증언 내지는 진술들이 있어요. 증인도 당연히 뭐 그럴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런 부분 때문에 고민이 되신 적은 없어요?
당연히 인간이니까 그런 고민이 있고, 저 김땡땡 대령, 정땡땡 대령도 뭐 두, 세 시간짜리 면담도 각각 했고 따로따로 하고 또 뭐 대질, 말이 대질신문이지 쭉 불러주고 맞나요? 예. 쭉 불러주고 맞나요? 예. 그런 식으로 진술을 한 거에 근거해서 지금 수사가 이루어졌고 그거에 의해서 지금 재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
그래서 저는 특검에 갔을 때 처음에는 뭐 처음에는 피의자가 아니었어요. 참고인. 참고인 한 두세 번인가 하더니 어, 진술이 이제 잘 안 되니까 좋은 방향이 아닌 걸로 이제 생각하셨는지 피의자로 전환이 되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이제 대-, 내란 목적 살인 예비 음모 피의자로 해서 이제 수사를 받기 시작했고, 그에 관련해서 뭐 이렇게 <clears throat> 엄청나게 많은 부분을 저하고 전화 통화한 사람들은 모조리 다 불러서 그 뭐 이렇게 하셨더라고요. 어디 뭐 군산에 가서 점, 점 본 것이 뭐 그렇게 대단한 거라고 그 점집까지 찾아가셔서 뭐 특검에서 이렇게 만나고 또 인터뷰도 하시고 했다고 본인들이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, 그런 과정을 쭉 겪으면서 저한테 이제 제안한 게 있었어요. 처음부터. 예.
뭘 제안했나요?
예?
뭘 제안했나요?
그걸 저도 말하고 싶은데
그러니까 말씀해 주세요.
제가 그 변론서로 대체해야지 여기서 얘기하면 파장이 너무 큽니다.
그것은 증인이 위증으로 처벌받는 거랑은 사실 상관이 없는 부분이에요.
그래서 제가 느낀 것은, 아, 나 노상원, 김용현 장관님, 윤 대통령님, 여인형 사령관 빼고 나머지 사람들 여기 와서 많이 시달렸겠구나. 이래서 얘들이 이렇게 증언을 팍팍 해대는구나. 뭔가 보장받는 게 있어서 라고 느꼈습니다. 그런데 저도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게 귀가 솔깃하더라고요. 어, 뭐 아주 구체적인 얘기를 하시니까 인간인데 어떻게 귀가 솔깃 안 하겠습니까?